내 컨디션이 안 좋다 그러면 이 가로로 따라가는 게 일정하게 안 가고 약간 꿀렁꿀렁 되는 느낌이 들기도 할 거고요. 당연히 막혀 있더라고요. 완벽하게 해야 된다는 그 생각이 머리를 꽉 막고 있고, 그리고 원리적으로 이해가 안 되는데 이게 뭐야 라는 생각이 꽉 막혀 있고, 그래서 그 다음에 이게 눈동자 훈련을 하면 좌뇌우뇌의 균형이 맞아지면서 또 긴장이 내려가져요. 뇌를 알면 공부가 쉬워진다. 안녕하세요. 호두깎이 선생입니다. 두뇌개발 전문가로 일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막 수업을 하나를 끝냈는데요. 군인이에요. 근데 요즘 군대 되게 좋던데요. 핸드폰도 다 되고, 오, 괜찮던데요. 그 안에서 정해진 시간 안에 자기 개발 충분히 할 수 있는 그런 시간적 요건이 있더라고요. 올해부터 풀렸다고 하더라고요. 핸드폰 사용이. 일과가 끝나면 그 다음에 개인 시간이 있고 충분히 자기 개발이 가능하다고 하더라고요. <gasps> 요즘 근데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그 친구한테 뭐라고 얘기를 했냐면, 그 친구가 기질이 뭔가 완벽하게 이뤄내려는 기질이 강한데 또 원리적으로 완벽하게 이해가 돼야 되는, 근데 그거를 남한테 이렇게 물어보기가 이 하나를 알게 해서 전체를 알고자 하는 그런 성향인 거예요. 그것도 완벽하게. 그러니까 이거를 답해줄 수 있는 사람이 있으면 정말 복이죠. 쉽지가 않죠. 그리고 전체를 알고 요 하나를 얘기해주는 그 정도의 사람이면 또 되게 명석해야 될 거 아니에요. 전문가여야 하기도 하고, 그렇지 않은 환경에서 자랐기 때문에 당연히 막혀 있더라고요. 완벽하게 해야 된다는 그 생각이 머리를 꽉 막고 있고, 그리고 원리적으로 이해가 안 되는데 이게 뭐야 라는 생각이 꽉 막혀 있고, 그래서 그 다음 정보가 이렇게 들어오질 않는 거예요. 누구한테 물어봐서 알아야 되는데 뭘 어디서 어떻게 전체를 물어가지고 내가 궁금한 이거를 따야 될지 이것도 모호한 거고, 그러면서 이렇게 시간이 간 거예요. 시간이 가다 보니까 완벽하게 알아야 되는데 이게 뭔지 모르겠는데 이 생각이 꽉 차 있다 보니까 다음 단계, 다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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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음 지식 정보가 아예 안 들어오는, 그러다 보니까 정말 멍해지거나 정말 머리가 나쁜 사람이 되어 있는 이런 환경이 되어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그 친구한테 뭐를 알려줬냐면 혈자리 치는 거랑 눈동자 훈련을 알려줬어요. 혈자리 치는 거는 제가 다른 영상에서도 누누이 말씀드리긴 했는데, 자, 여기 두 번째 손가락 옆에 여기를 살살살살살 치면 혈액순환이 원활하게 되면서 긴장이 내려가지고요. 그 다음에 이게 눈동자 훈련을 하면 좌뇌우뇌의 균형이 맞아지면서 또 긴장이 내려가져요. 뇌랑 눈은 서로 이렇게 연결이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뇌가 만들어지면 눈이 만들어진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눈동자 훈련을 하면 뇌를 훈련하는 꼴이 되는 그런 원리에서 나온 건데요. 자, 가로선으로 돼 있는 걸 보고 왼쪽에서 오른쪽, 오른쪽에서 왼쪽 이렇게 천천히 따라가는 거예요. 내 컨디션이 안 좋다. 그러면 이 가로로 따라가는 게 일정하게 안 가고 약간 꿀렁꿀렁 되는 느낌이 들기도 할 거고요. 그럴 때 그냥 천천히, 속도 안 중요하니까 천천히 따라가는 그 훈련을 하면 내 그 스트레스라든가 긴장이라든가 이런 게 또 편해지기도 해요. 우리 ADHD나 자폐아 또는 되게 산만한 아이들 있잖아요. 그런 아이들한테 자, 여기 따라와 봐봐 하고 이거 눈동자 따라오게 유도를 하잖아요. 그럼 못 따라와요. 근데 천천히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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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해서 몇 번을 왔다 갔다 하면은 아이들이 차분해지거든요. 이렇듯 뇌랑 눈동자는 서로 연결돼 있어서 이 훈련을 하시라고 권해드렸고요. 그러면 일단 육체의 긴장감 내려가고요. 뇌의 긴장감 내려가고, 자, 뇌가 좌뇌, 우뇌 균형이 깨지면 부정을 보게 돼 있어요. 긴장을 하게 되고 꼬롬하게 보게 되고 불편한 거 먼저 보게 되고 그렇게 되어 있거든요. 눈동자 훈련을 하면서 물리적으로 맞춰버리는 거예요. 순간 들어오는 지식 정보를 흡수하게끔, 빨리 흡수하게끔. 아니라는 생각 때문에 들어오는 정보를 내가 딱 막고 있는 거잖아요. 의심을 하는 거잖아요. 안 그러고 싶은데. 근데 나도 모르게 올라와요. 아이씨, 저거 아닌 것 같은데. 아이, 저 뻥인 것 같은데. 이러고 나도 모르게 올라와요. <laughs> 그러면서 계속 막는 거죠. 근데 이 혈자리로 혈액순환 온전하게 해서 편안하게 하고, 그 다음에 눈동자 훈련을 하면 순간 좌뇌우뇌 균형이 물리적으로 맞아지면서 긍정을 보게 되고 긍정적인 면을 찾게 되고 하다 보면 관계도 좋아지게 되고 불편한 거 정확하게 분석을 할 수 있는 이 힘이 되어지거든요. 긍정을 알게 되면 이게 부정이라는 게 명확해질 수가 있잖아요. 부정을 알게 되면 이게 긍정이라는 게 명확해질 수가 있잖아요. 이런 분리, 이런 분별 분석도 명확하게 되어지는데 상당히 도움이 많이 돼요. 그래서 이거랑 혈자리 눈동자 훈련 생활 속에 많이 활용하셨으면 좋겠어요. 저 같은 경우는 세미나를 좀 크게 할 때가 있는데 그때 한국 사람들 되게 처음 얼굴들이 이렇게 무표정하잖아요. 무섭잖아요. 자, 떠들어봐. 이러고 <laughs> 무섭잖아요. <laughs> 되게 긴장되거든요. 그럴 때 이걸 진짜 많이 해요. 이거를 세미나 장소 가면서도 계속 이렇게 하고요. 안 보이잖아요. 제가 뭐를 하는지. 그리고 무대에 올라가서도 계속 이렇게 하는데 아무도 몰라요. 제가 이렇게 하는지.
할 소리 다 하고 내려와요. 딱 내려왔을 때 내가 개인적으로 나한테 점수를 주면 90점 이상. 2변, 2번, 2변은 조금 아쉽긴 한데 그래 평균 전체적으로 90점 이상. 아, 할 말 그래도 다 하고 내려왔네. 이런 느낌이 들게 되거든요. 그러니까 달리 말씀드리면 뇌 신체 흐름이나 두뇌 상태에 따라서 긴장을 하기 때문에 앞에 걸 다 놓치고 할 소리 못하고 엉뚱한 소리 하고 이렇게 되기가 너무너무 쉽다는 거. 그래서 이거랑 눈동자 훈련 따라하시면 좋고요. 생활 속에 많이 활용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눈동자 훈련, 빨리 가는 거 안 중요합니다. 일자로 정확하게 가는지가 중요한 거고요. 정확하게 일자로 가진다라고 느껴질 때 그때는 좀 빨리 하면 속도 훈련에도 도움이 돼요. 눈높이보다 위에 거 보고 눈높이보다 위에 있는 가로선을 보고 따라 하시는 게 좋습니다. 최소한 눈높이 정도. 근데 눈높이보다 살짝 위가 뇌 컨디션이 조금 더 좋아져요. 즐거워져요. 근데 눈높이보다 아래다. 그럼 한번 해보시면 아세요. 컨디션이 별로예요. 별로 안 좋아져요. 그러니까 눈동자 방향에 따라서 내가 움직여지는 부분이 달라서 그래요. 눈동자 이쪽으로 갔을 때, 이쪽으로 갔을 때, 이쪽으로 갔을 때, 이쪽으로 갔을 때, 눈동자 방향에 따라서 움직여지는 부분이 다른데, 거짓말을 한다 그러면 눈동자가 오른쪽으로 가요. 진실을 얘기한다 그러면 왼쪽으로 가요. 근데 이거를 이제 애들한테 너 오늘 학원 갔어? 안 갔어? 그러면 오른쪽으로 딱 하면서 갔어요. 그럼 안 간 거예요. <laughs> 그러면 그래도 갔다라고 믿어주고 자기가 안 갔다는 거 아는데도 믿어주는구나 알면은 인정해 주는 게, 인정하고 감싸고 너가 소중하고 중요해 이런 느낌을 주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그리고 아이가 왜 거짓말을 한다 그러면 왜 거짓말을 하는지 원인을 찾아서 원인 해결하는 게 중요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도 해봅니다. 자, 이거랑 눈동자 훈련 생활 속에서 충분히 활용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뇌를 알면 공부가 쉬워진다. 호두까기 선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